네, 안녕하세요. 도비입니다. 네, 이 문제 어렵다고 느끼셨나 보네요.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토의법의 유형 중 다음에서 설명하는 것은 뭐냐? 자, 이거 다 볼 필요는 없어요. 새로운 자료나 교재, 그리고 피교육자, 이렇게 키워드가 나왔다. 그러면은 포럼입니다. 네, 그래서 정답은 1번이고, 심포지엄은 뭐냐? 키워드가 전문가 또는 견해 이러면 되는 거고, 자유토의는 공동학습 또는 비형식적 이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panel discussion은 특정 주제, 뭐 이거는 생각 안 해도 되고요. 4, 5인의 참가자들이 사회자 진행에 따르는 것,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는 것이죠. 이 문제도 어렵지는 않았어요.